안녕하세요. 오냥냥 클래스의 오냥냥입니다. 오늘은 토끼를 한번 그려보려고 이렇게 토끼를 그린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어, 이건 뭐 스캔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손으로 그려가지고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컴퓨터 안으로 제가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냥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오늘 이 토끼 그림을 그린, 그리려고 하냐면 이제 저한테 질문하신 분이 있어요. 이분은 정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처음 해보시는 분인데, 어, 물론 그분도 이제 강남에 이제 학원에 가가지고 그 교육을 받으시는 분인데 너무 빠르게 진행이 돼가지고 자기가 놓친 게 너무 많아서 그 따라서 못 하더라고요. 왜냐면 강의라는 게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거니까 이제 하-, 내가 한 템포를 놓치면 그 다음을 이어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지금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그 부분, 그 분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그 부분을 이제 저는 이제 이 일러스트를 많이 해서 알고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제 빠르게 지나가 버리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 분이 이제 궁금해했던 점을 이제 저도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왔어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초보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이제 저는 몰랐는데 이제 질문하신 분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 그림을 따라 그리겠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 왔으면 이 사진을 설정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어떤 설정을 하냐. 자, 이렇게 보시면 이 그림이 선이 되게 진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따다 보면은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진의 불투명도를 약간 낮춰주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사진이 지금 선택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란 색깔로 오브젝트가 선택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선택되어 있으면 속성을 보시면 이렇게 불투명도가 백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완전하게 선명하게 이제 설정이 되어 있다는 뜻인데 이거를 좀 낮춰줄게요. 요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그림이 약간 흐리멍텅해지면서 이렇게 그림의 형체는 보이지만 이렇게 선명도가 약간 떨어지죠. 요 상태로 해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그냥 단축키로 잠금을 걸고 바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윈도우에 가시면 이렇게 레이어가 있어요. 이것도 포토샵처럼 당연히 레이어가 존재하는 그 프로그램이거든요. 이렇게 레이어를 열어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가 하나가 생겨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래에 보면 당연히 이것도 포토샵처럼 새 레이어를 만들거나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에 보면은 눈 마크가 있어요. 이렇게 눈 마크가 있는데 이 눈 마크를 꺼주시면 이 레이어에 있는 이미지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여기다가 뭐 이렇게 펜 툴로 그림을 그리려고 한다든지 눈이 꺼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행동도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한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왜 나는 여기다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이렇게 연필 모양이 생기면서 이렇게 금지 표시가 생기는지, 나는 여기다 그림을 그릴 수 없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분이 이거를 네이버에도 이제 검색을 해보셨대요. 이거 나 그리고 싶은데 연필이 생기면서 안 된다, 이 표시가 뜬다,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데 답변이 잠금이 걸려 있을지 모른다, 잠금을 풀어라 이렇게 답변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눈의 레이어가 꺼져 있어서 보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이거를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왜냐면 이거를 강의를 들을 때 어, 이거 왜 안 되는지 일일이 가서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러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강의를 다 듣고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왜 안 되는 건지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연필이 이거 안 된다 이런 표시가 뜬다면 이 레이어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이어에 눈 표시가 있어야 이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이걸로 바뀌었죠. 그래서 눈 표시가 이렇게 꼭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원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형을 그렸습니다. 지금 하얀 색깔이니까 제가 이거를, 음, 이렇게 노란 색깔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자, 제가 이 원을 그린 이유는, 자, 이 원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파란 색깔로 사각형이 생기고 이 원형대로 파란 색깔 테두리가 생깁니다.
이거는 지금 이 레이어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 레이어에서 생기는 어떤 오브젝트든 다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원형 말고 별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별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면은 별은 색깔을 바꿔서 초록 색깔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초록 색깔로 바꿔도 역시나 이 별의 테두리는 이렇게 파란 색깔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이 레이어에서 생기는 모든 오브젝트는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된다. 자, 이렇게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있는 레이어, 두 번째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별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별을 그리면 이거는 테두리가 빨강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가 다르게 되는 이유는 이거는 파랑 색깔 첫 번째 레이어에서 그린 별이고 이거는 두 번째 빨강 색깔 레이어에서 그린 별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색깔이 다르게 표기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구별을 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여기는 빨강 색깔이니까 빨강 레이어로 표기가 되고요. 이거는 파랑색이니까 파랑 레이어로 표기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음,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추가를 하면 연두 색깔로 표기가 되죠. 이렇게 다 다른 색깔로 표기가 이렇게 쭉쭉쭉 늘어나요. 파랑 색깔, 빨간 색깔, 연두 색깔, 이거는 좀 남색깔인데 이거는 파랑 색깔이랑 약간 비슷할 수 있겠죠. 어쨌든 파랑 색깔, 그리고 핑크, 하늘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추가할 때마다 다 다른 컬러로 표기가 돼서 내가 어느 레이어에 작업을 했었는지 이렇게 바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구-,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 레이어가 다 달라졌는지 그거를 모르시는 그 분이 있어서 이렇게 색깔이 다르니까 이거는 어디다 그렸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레이어의 눈을 끄면 여기에 그려져 있던 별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키면 별이 이렇게 생기겠죠. 어, 오늘 제가 들었던 질문은 이 두 개였어요. 그래서 어, 이거 이 부분을 잘 모르겠다. 이거 눈이 감겨져 있어서 나는 연필을 사용할 수 없었다. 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요 점을 알고 진행을 해주시면 더 좋겠죠. 자, 그러면 요 레이어를 다 삭제를 해줄게요. 자, 그 다음 그럼 이 토끼를 한번 이제 그려볼게요. 자, 이제 토끼를 그린다. 이제 원형 도구로 하는 게 좋겠죠? 이 토끼가 원형으로 생겼으니까요. 그래서 원형을 하나 그려줄게요. 지금 이렇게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고 있다는 거는 저는 두 번째 레이어에다 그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이렇게 원형을 그렸습니다. 근데 저는 검정 색깔이나 아니면은, 어, 빨강 색깔로, 지금 빨강 색깔이 지금 표시로 되는 그거기 때문에 같은 색깔로 해주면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하늘 색깔로 선을 잡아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거는 면이 색깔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이 전환 버튼을 눌러서 선이 칠해지도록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이 좀 얇은 느낌이 있으니까 한 삼 포인트 정도로 제작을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편하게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된다 하는 경우에는 이 파랑 색깔의 잠금 버튼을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잠금이 되고요. 이렇게 열쇠 마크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 이 파랑 색깔은 잠금이 걸려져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 대신 이 파랑 색깔, 저희가 지금 그리고 있는 이 부분은 마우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랑 색깔 레이어에는 잠금이 걸려져 있고요. 빨강 색깔 레이어에는 잠금이 걸려져 있지 않도록 하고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토끼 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 질문을 해주신 분 중에 이 토끼 귀를 하는데, 자, 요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요런 식으로 토끼 귀를 하나 그리고요. 하나 복사를 해 놓을게요. 두 가지 방법을 배우셨다고 했는데 어떤 점이 다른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그게, 자, 첫 번째 오브젝트로는 이 오브젝트를 눌러주시고요. 패스에 가셔서 패스 이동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이동을 얼마나 할 건지가 나와요. 이걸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미리 보기를 하면 어, 이건 이제 밖으로 나-, 더 커진 느낌인 거죠. 더 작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마이너스 삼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기준을 잡아서 하면 되는데, 이 제가 처음에 잡은 이 오브젝트를 기준으로 안쪽에다 그리려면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고 바깥쪽으로 하려면 플러스로 해주면 됩니다. 지금 마이너스 삼이니까 내가 선택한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생겼죠. 대신 다시 플러스 삼으로 기입을 하고 미리 보기를 풀었다가 다시 키면 바깥으로 삼 밀리미터가 커졌습니다.
이렇게 내가 선택한 점이 영 점이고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이용해서 안에 그릴 건지 밖으로 그릴 건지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안쪽으로 이 토끼의 귀, 이 안쪽을 그리기 위해서 마이너스 삼을 기입을 하고, 이렇게 기입만 한다고 해서 바로 미리 보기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보기를 풀었다가 다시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적용된 이미지가 노출이 됩니다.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스케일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걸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크기를 조절하는 창이 뜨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리 보기로 미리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지금 크기 조절을 보시면 균일에 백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되어 있다는 건 지금 현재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저희는 한 칠십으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역시 미리 보기를 눌러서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내가 원래 선택했던 그 형태는 그 형태가 유지되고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로 작아집니다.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교해보면 너무 많이 작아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 팔십, 팔십을 한번 해볼게요. 역시 이것도 미리 보기를 풀었다가 다시 눌러주시면 적용이 되겠죠. 팔십 퍼센트 정도 하니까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다시 조금만 더 키워서 팔십오로 한번 기입을 하고 미리 보기를 풀었다가 다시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어느 정도 높이가 비슷해졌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오케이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 외곽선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 밖에 있던 형태는 그대로 있고 내가 설정한 그 사이즈가 하나 더 복사가 돼서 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거는 삼 밀리미터를 더 작게 만들어줬죠. 이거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어떤 부분에서든 다 똑같이 삼 밀리미터가 더 작아졌습니다. 균등하게 작아졌다는 거죠. 그런데 이 크기 조절을 사용한 이 도형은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똑같은 비율로 삼 밀리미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만약에 저희가 토끼 귀에 요거를 만들려고 했었다 하면 여기에서 적합한 제품은 요거인 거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똑같이 축소를 시켰지만 이거는 이 기준점을 기준을 잡고 똑같이 간격이 떨어지는 것이고, 이거는 그냥 균등한 상태로 똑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양옆은 똑같이 줄어들지 않아서 이런 형태로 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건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삭제해 줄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정형화된 이제 토끼 귀가 제작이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틀어줄게요. 이렇게 각도를 약간 틀어주고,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렇게 겹쳐지게 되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정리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토끼의 눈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은 원형 도구를 이용해서 눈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형이 하나 그려졌고요. 토끼의 눈동자도 그려줘야겠죠? 눈동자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눈동자도 그려줬고 이 양쪽 눈이 똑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토끼의 입을 그려볼게요. 토끼의 입은 펜 툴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고요. 또 이렇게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렸을 경우에 이 부분이 왜 이렇게 갑자기 뾰족해졌죠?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 선의 특성이 지금 뾰족하게 저희가 그렸기 때문에 저렇게 제작이 된 건데 이 부분은 그럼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획에 가셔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획에 가서 정리를 하면 어, 여, 이 부분에서 정리할 수 있어요. 단면이랑 모퉁이를 이용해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단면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어요. 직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동글동글한 토끼의 입을 원하니까 단면을 이렇게 둥근 단면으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양쪽 끝이 둥근 단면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모퉁이 부분도 역시 둥근 연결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아까 뾰족했던 그 입 부분이 둥그렇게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간단하게 토끼의 입을 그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 부분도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이런 식으로 그려봤어요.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토끼의 팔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커브 있는 곳에 기준점을 잡고 곡선을 그려주세요. 여기에서 이거를 끊어주지 않고 이 살아있는 상태로 이렇게 그려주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 약간 어, 내가 원하는 형태로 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해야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자연스러운 곡선이 생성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손까지 마무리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바탕화면을 한번 찍어주면 이런 식으로 끊어지게 됩니다. 어떤 식으로 끊어지냐면, 자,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에는 내가 아, 난 이제 여기부터 그려야겠다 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빨간 선이 이어져서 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선이 이렇게 이어져요. 난 여기를 그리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바탕화면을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까 빨간 선이 안 따라오죠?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바탕화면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다리를 그리고 싶은데 역시 바로 가면은 이렇게 빨간 선이 따라오게 됩니다. 여기를 끝내주고 가려면 컨트롤 바탕화면, 그러면 다시 다리부터 그릴 수 있겠죠. 역시 다리 부분도 적절하게 펜 툴을 이용해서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게 펜 툴 연습을 하실 때는 어, 많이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그린, 그냥 대충적으로 그린 그림을 이렇게 따면서 연습을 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다가 안 되는 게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내가 강의를 듣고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제 제작을 하지만 그래도 그거를 내가 못, 놓쳐가지고 못 따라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이제 물어보면 좋겠죠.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다. 물어볼 사람이 없다면 뭐 네이버에다가 물어본다든지 그렇게 해야 더 쉬운 방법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손도 지금 표현을 해줄게요. 역시 펜 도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엄지손가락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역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바탕화면. 다른 곳을 하려면 이걸 없애줘야겠죠. 자, 그럼 이제 하트를 한번 해볼게요. 하트도 역시 하트.
자, 이렇게 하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간단하죠? 그럼 이제 이쪽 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바탕화면, 컨트롤 누르면서 바탕화면, 컨트롤 누르면서 바탕화면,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끊어주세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귀만 이제 도형으로 딱딱 맞게 그렸기 때문에 이것만 너무 눈에 띄죠. 그래서 이 부분은 삭제하고 역시 이 부분도 펜 툴로 그려볼게요. 아까 그 귀 부분은 제가 그 간격 떨어지는 그 패스 이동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한번 시험적으로 그려본 거였어요. 자, 이렇게 펜 툴로 귀를 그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귀 그려졌고 마찬가지로 안쪽에 있는 귀도 그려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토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토끼를 지금 선과 제가 손으로 그린 선과 제가 컴퓨터로 작업한 선이 이제 겹쳐져 있으니까 옆으로 살짝 옮겨줄게요. 토끼 오브젝트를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옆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토끼를 그려봤습니다. 이 다음의 과정은 제가 다음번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어, 이제 그림을 그려서 따라 그릴 때 그 사진의 투명도를 낮춰놓고 잠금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눈이 꺼져 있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작업도 할 수 없다. 그리고 레이어에는 이제 레이어마다 색깔이 있어서 구별하기 쉽도록 제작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레이어는 생성을 하고 삭제도 할 수 있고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어, 그 다음 펜 툴을 사용을 할 때 내가 이 부분을 그리고 있다가 다른 부분을 그리고 싶을 때 펜 툴을 끊어주고 싶을 때는 컨트롤을 누르면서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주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토끼의 귀를 할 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그 기준점이 있고 그 기준점으로부터 몇 미리씩 떨어지게 이제 제작을 할 수 있는 패스 이동 기능이 있고, 아니면 이제 똑같은 비율로 줄어드는 스케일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성공적으로 이제 들으신 것 같아요. 제가 또 이제 수업을 듣는 분이 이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지금 토끼의 라인을 그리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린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이 토끼를 컬러링하는 그 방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